최근 이재명 대통령이 SNS에 연달아 글을 올리면서 부동산 투기 근절 의지를 밝혔죠. 이걸 두고 천하람 개혁신당 원내대표가 개딸용 사이다 정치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네, 그 표현이 아주 강렬하더라고요.
특히 최근에 이른바 명청 갈등설이 불거지는 상황에서 나온 발언이라서요. 이게 그냥 집값 안정을 위한 메시지가 아니라 개딸 주도권을 놓치지 않으려는 거다, 이런 주장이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문제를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왜 그냥 정책 발표가 아니고 정치적 동기 분석이 먼저 나오는지, 그리고 대통령의 메시지 자체는 또 뭘 말하려는 건지 같이 한번 짚어보시죠.
네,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일단 천하람 원내대표의 분석을 통해서 이 사안의 정치적 배경부터 좀 들여다보고요.
네, 그게 먼저겠네요.
그 다음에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던진 메시지를 보면 이 분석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림이 더 선명해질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천 원내대표는 이 대통령의 최근 발언을 일종의 태세 전환으로 보고 있어요.
태세 전환이요?
네, 이전에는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 뭐 뾰족한 대책이 없다, 이런 식으로 약간 한 발 물러서는 듯 했거든요.
아, 맞아요. 그런 뉘앙스가 있었죠.
근데 갑자기 굉장히 강경해졌다는 거죠. 그 이유로 지목한 게 바로 당내 강성 지지층, 그러니까 이른바 개딸을 의식한 행보다, 이겁니다.
바로 그 지점이 천 원내대표 분석의 핵심입니다. 이른바 개딸로 불리는 강성 지지층이 지금 분화하고 있다는 분석인데요.
분화요?
네, 기존의 이재명 대통령 지지층, 그러니까 명딸에 더해서요. 최근에 당내에서 영향력을 키우고 있는 정청래 대표를 지지하는 청딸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의원 권리당원 1인 1표제입니다.
아, 그 제도?
기존에는 소수 대의원의 표에 가중치가 더 높았잖아요. 이걸 다수의 권리당원 표랑 동등하게 만든 거거든요. 이건 조직력이 강한 정청래 대표 측에 힘이 실리는 결과라는 해석이 지배적이에요.
그렇군요.
바로 이런 상황에서 이 대통령이 지지층의 가장 아픈 부분, 바로 부동산 문제를 정면으로 건드렸다는 게 천 원내대표의 시각인 거죠.
지지층의 아픈 부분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과거 민주당 정부 시절에 부동산 가격이 급등했던 그 경험을 말하는 거겠군요.
맞습니다. 지지층에게 부동산은 그냥 정책 실패가 아니고요. 거의 뭐 원죄 의식처럼 남아있다는 거죠.
트라우마 같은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어떤 이슈보다 지지층을 즉각적으로 결집시키는 효과가 아주 크다고 보는 겁니다. 다만 천 원내대표는 이게 다주택자를 그냥 악으로 규정하는 좀 감정적인 접근일 뿐이다. 실제 집값 안정 효과는 거의 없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오히려 부작용을 경고하기도 했죠.
네, 5월 9일에 양도세 중과 유예 조치가 끝나면 매물이 더 사라지는 매물 잠금 현상만 심해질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죠.
자, 천하람 원내대표는 이렇게 정치적 동기를 분석하고 있는데 이 해석만으로는 좀 설명이 안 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부분 말씀이시죠?
바로 이재명 대통령이 던지는 메시지의 강도, 그리고 그 구체성입니다. 이게 단순히 지지층을 향한 발언이라고만 보기에는 굉장히 단호하잖아요.
그렇죠. 메시지를 직접 보면 훨씬 더 공격적입니다. 이번이 마지막 탈출 기회다 이러면서 다주택자들을 거의 뭐 협박에 가깝게 압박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 표현이 굉장히 강했죠.
수십만 다주택자의 눈물보다 주거 비용 때문에 고통받는 수백만 청년들의 피눈물이 더 중요하다. 이런 식으로 선악구도를 명확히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번 정부는 과거와 다를 거다, 이렇게 세 가지 이유까지 들었더군요.
네, 부동산 말고도 다른 투자 수단이 많아졌고 또 국민들 인식도 바뀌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민이 선출한 권력이 달라졌다. 본인의 실행력을 내세웠죠.
대통령이 직접 SNS로 이렇게 실시간 메시지를 내는 것 자체가 사실 하나의 전략인 셈입니다.
어떤 전략일까요?
과거 정부의 실패 경험에서 오는 그 회의론을 정면으로 돌파하고 이번만큼은 정말 다르다는 확신을 심어주려는 거죠. 그걸로 정책 추진 동력을 최대한 끌어올리려는 의도로 읽힙니다.
결국 이 두 관점을 종합해보면 현재 부동산 정책이라는 게 단순히 경제 문제를 넘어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당내 리더십이나 지지층 결집 같은 아주 복잡한 정치적 생존술과 맞물려 있다는 걸 알 수 있네요.
정확합니다. 정책의 실제 효과와는 별개로 메시지 자체가 아주 강력한 정치적 무기가 되는 현상을 보여주는 거죠.
그렇다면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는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가 중요하죠.
이 강경한 메시지가 과연 천 원내대표의 예측처럼 실효성 없는 정치적 수사에 그칠 것인가?
아니면 이 대통령의 주장대로 정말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인가.
결국 정부를 이기는 시장은 없다는 이 대통령의 선언은 바로 당신의 자산과 미래가 걸린 부동산 시장에서 시험대에 오르게 된 셈입니다.
아주 중요한 질문이네요.
과연 정부의 의지가 이 복잡한 시장의 논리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